제가 이번에 남편이랑 만난 지 올해 딱 10주년이라 여행을 태국으로 잠시 다녀왔는데요. 제가 태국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느낀 게 여긴 왜 이렇게 세븐일레븐이 많지? 였어요. 제가 한국 시간으로 한 새벽 2시쯤 도착해서 너무 배고파서 식당은 못 가고 이 편의점을 들렀는데, 아니 제가 처음에는 잘못 본 줄 알았어요.
다리가 어, 여기에도 개가 있어.
솔직히 이렇게 목줄 없는 큰 개들이 좀 무섭긴 했는데 태국에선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.
멍멍이.
특히 이렇게 편의점 입구에 있는 친구들은 이 동네 대빵 강아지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태국 편의점에
소주 있어. 소똑소똑. 그 소주 아니야? 소주 있어. 선샤인 바나나 카라멜 우유.
어디서 많이 본 제품들이 보입니다.
이거.
아, 그리고 이 레이스 감자칩 미니 버전 하나에 맥주 한 캔 하면 정말 딱 맛있는데, 태국 편의점에는 술을 살 수 있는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더라고요. 오전 11시부터 2시, 오후 5시부터 12시까지. 여러분들은 이거 알고 가세요.